안녕하세요. 더블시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IBM 컴퓨터만 사용하다가 새롭게 M2 pro 칩을 착용한 맥미니를 하나 구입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대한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홈에서 샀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고 미국에서 직접 배송을 받았고 학생 할인으로 구매를 하여서 165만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뜯어볼까요?
개봉하는 방식은 이렇게 하면 열리지 않고, 이렇게 해서 열리는군요. 이걸 젖히고 이렇게 잡고 빼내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는 필요가 없으니까 옆으로 제쳐두고요. 제가 산 기종의 스펙을 보면 애플 M2 pro 칩을 샀고 16기가에 516GB SSD를 장착한 제품을 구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CPU는
그리고 그에 앞서서 10 CPU 코어 그리고 16개의 GPU 코어를 가진 제품입니다. 언박싱을 해볼까요?
이제 안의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맥미니 폼은 옛날부터 똑같은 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별다른 것이 없습니다. 약 20cm, 가로 20cm, 세로 20cm의 박스형으로 이루어진 알루미늄 cast siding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밑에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밑에 부분은 나중에 제가 떼도록 하고 설치를 할 때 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옆부분을 한번 열어서 포트에 대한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트에 대한 구성을 보면 전원 케이블, 그리고 랜, 그리고 Thunderbolt 4개 단자가 있는 것이 특이하고요. 그리고 HDMI, 그리고 A 포트 2개가 있어서 여러가지 장비들을 활용하는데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Thunderbolt 4개로 구성된 게 아주 특이한 사항이죠. 그 외에 구성품은 별거 없고요. 전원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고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예, 이왕 샀으니까 이제 열심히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맥미니를 세팅을 하였습니다. 지금 맥미니를 눕혀서 쓰지 않고 세워서 쓰기로 하고요. 밑에 세워서 받칠 수 있는 clamshell 기능, 맥북처럼 clamshell 기능은 아니지만 맥미니를 세워서 쓸 수 있게 알루미늄 die casting된 제품을 사서 지금 세워서 구매를 하였고요. 그 옆에 있는 것은 지금 외장하드입니다. 512GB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1테라짜리 산디스크 제품의 외장하드를 지금 연결을 했고요. 속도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그 외부 스피커입니다. 지금 큰 스피커는 지금 IBM PC에 물려서 사용하는 스피커이고요. 이건 작은 스피커를 하나 했는데 이게 원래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그 블루투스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의 어떤 로지텍 두 개를 물리고 나니까 하나가 자꾸 붙었다 자꾸 떨어졌다 하는 게 계속 지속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맥미니가 그런 블루투스에 대한 오류가 있다고 해서 그냥 속 편하게 지금 유선을 연결해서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먹고 있는 보조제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이패드도 옆에 보이네요. 일단 그 생각보다 이게 데스크탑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선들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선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뒤에 배치가 되어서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지금 외장하드, 일반 외장하드를 달아내기 위해서 그 USB-A 포트에 하나는 연결해서 이렇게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선만 빼 놓았습니다. 예, 그럼 이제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스위치가 뒤에 있어서 뒤로 이렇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 정말 예상대로 소리가 별로 좋지는 않군요. Hello. 화면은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4K 모니터를 사야 되는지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은 FHD, FHD 모니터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 안되면 4K 모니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터를 한번 눌러볼까요? 순서를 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Unified 마우스를 쓰니까 잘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연결이 됩니다. 먼저 한국어로 선택을 해주고요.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
선택을 했습니다.
국가나 지역을 또 선택을 하라고 하네요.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 한국으로 되어 있는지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네요. 대한민국 계속, 계속. 손쉬운 사용은 지금 안 함. 집에 근처에 와이파이가 엄청 많이 뜨네요. 저희 집 와이파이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비밀번호가 아닌가? 계속됩니다. Migration이 아니라 지금 처음 거라서 뭐 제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migration이 없으니까 지금 안 함으로 하고 이메일 넣고 다시 세팅한 다음에 화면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화면으로 들어왔네요. 그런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지금 전혀 몰라서 좀 스터디를 해보고 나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맥미니 M2 pro 개봉기였습니다.
예, 영상을 다시 녹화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성능 테스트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하다가 성능 테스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맥미니 같은 경우에 제 기기는 싱글 코어 같은 경우에 2655점, multi-core는 12,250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Geekbench 5로 측정한 것이 아니라 요새 업데이트가 되었죠. Geekbench 6로 기준으로 측정을 한 결과값이고요. 싱글 코어 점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나왔네요. 이게 다른 기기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ulti-core 점수입니다. multi-core 같은 경우에는 맥미니 M2 pro 칩 같은 경우에 평균치가 12,036점, 제 거는 12,250점이죠. 그리고 M1 Max 같은 경우에 맥 스튜디오에 장착되어 있는 것이 12,287점인데 제 기계와 비슷하게 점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ngle core를 보면 single core는 평균치가 M2 맥미니 프로가 지금 2634점인데 제 기기도 2655점인 거로 봐서는 single core는 아까하고 다르게 겨우 평균치 수준에서 점수가 나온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multi-core 점수가 M1 맥스와 비슷하게 수치가 나온다는 것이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지금 바탕화면은 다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M2 칩에 있어서 가장 논란이 많았던 외장하드 속도에 대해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하드 속도 측정은 이 다빈치 리졸브를 만든 블랙 디자인사의 Disk Speed Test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먼저 타겟을 설정하지 않고 바로 스타트를 누르면 제 컴퓨터의 외장 하드의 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3000 메가비트 세컨로 읽기 쓰기가 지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타겟을 그 외장 하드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외장 하드를 샌디스크 외장 하드 1테라를 물려놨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외장 하드 속도를 측정을 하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쓰기 속도는 약 한 970에서 980 메가비트 세컨, 그리고 읽기 속도는 930에서 940 메가비트 세컨으로 측정이 되어서 동영상을 쓰거나 동영상 데이터로 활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